어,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삼 일 오후 여덟 시 삼십칠 분입니다. 아, 잘 안 돼요. 아유, 완전 족밥이 되고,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씨, 오늘 들어간 거는 오늘 단타를 더럽게 쳤어요. 빙신같이 오백칠십만 원이나 쳤네요. 파인디텍에서는 손해를 봤지만 위세아이텍, 로보스타, 모델솔루션, 아니 쳐 팔면 올라가요. 쳐 팔면 올라가. 아씨, 진짜 짜증나서 이렇게 몇 번 계속 하다가 아, 결심을 했어요. 아, 이거 안 된다. 이러면 안 된다. 그래서 결정을 했습니다. 인터엠으로 다 샀어요. 그냥 칠백사십이 주 다 사고 닫았습니다. 만약에, 아, 만약에 나머지 지금 인터엠밖에 없어요. 싹 다 인터엠입니다. 백 퍼센트예요. 예. 인터엠에 뭐, 뭐 특별한 사항이 없으면 이제 방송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다 들고 있으니까. 예. 근데 이거를 인터엠에 들어간 이유가 있어요. 아씨, 뭐냐면 인터엠이 에, 내일이 아마 실적 발표가 날 확률이 높아요. 제가 왜 인터엠을 몰빵을 때려놨냐면, 전사 공시 보면 두 번째 분기 보고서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분기 보고, 그 보고서 발표를 이월 십사일 날 했어요. 바로 내일입니다. 그래서 고민 끝에 이거 죽도 밥도 안 된다. 저는 인터엠으로 우상향으로 봅니다. 아마 적자를 나도 크게 안 날 거예요. 아마 살짝 날 겁니다. 아니면 흑자를 내든가. 흑자 내면은 뭐 치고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아, 이거 뭐 왔다 갔다 해봐야 이거 돈 낭비다. 이거 뭐, 뭐 요번 달만 삼십만 원 까졌는데 아, 안 되겠다 해갖고 그냥 인터엠을 사놓고, 만약에 내일 뭐 흐지부지 뭐 내려가거나 아니면 뭐 이, 이선 유지하거나 뭐 약간 오르거나 뭐 이러면은 방송할 필요가 없어요. 그대로 들고 갈 겁니다. 예. 실적 발표를 보겠습니다. 보고 막 그때 치면은 요, 요 부분은 해결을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플러스를 만들어야지. 아, 이거 족밥도 이런 족밥이 없어요. 아, 씨발 무슨, 아, 아니 위세아이텍도 그렇고 모델솔루션도 그렇고 로보스타도 그렇고, 아니 무슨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씨발 팔면은 뭐 삼, 사 퍼센트는 그냥 올라가요 다. 아우, 짜증나서 진짜. <laughs> 아무튼 이제 아, 좀 쉴라고요. 요거, 요거 몰빵을 쳐놓고 한번 쉬어서 뭐 올라가면 올라가고 말면 말고 뭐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건 말이 안 돼요, 말이. 예.
아, 참 어렵네요. 어려워. 아, 단타도 어렵고 스윙도 어렵고, 뭐 인터엠 오늘 좀 많이 빠졌어요, 솔직히. 예. 아, 참 어려운데 아무튼 뭐 내일 뭐 큰일 없으면 그냥 뭐 들고 가는 거고, 뭐 올라 팍 치면은 그때 좀 팔고 방송을 하는 거고, 시부에 떨어지거나 뭐 그렇게 개판 치면은 당분간 뭐 인터엠을 들고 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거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피해가 너무 크니까. 예. 이 단타 계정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아 씨발에 진짜. 아, 이게 뭐야 이게. 방 제가 방송을 하는 이유가 단타에서 떼돈 벌라고 방송을 했는데 떼돈이 아니라 지금 뭐 계속 꼬라박고 있어요. 아, 종목을 잘 선택하는 것 같긴 한데 타이밍이 개판입니다. 아, 그래서 이 제가 맞아 바란스를 잃었기 때문에 인터엠으로 며칠간 숨을 죽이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힘들어요. 예. 아, 내일은 좀 나아지길 바랍니다. 내일 방송할 수 있을라 모르겠네요. 인터엠이 쳐줘야 되는데. 예. 아무튼 화이팅입니다. 뭐 오늘은 뭐 대체적으로 뭐 크게 어 시사가 아 그러네요. 뭐 그 뭐야 터키하고 이 시리아 사망자가 삼만 삼만 이천 명이 넘어간 것 같아요. 좀 진짜 많이 늘어납니다. 큰일이에요, 큰일. 아휴. 아무튼 내일은 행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